네, 이제 판단 기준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행위 요건이라고 해서 이 행위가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하는지를 판단하는 요건 세 가지가 대표적입니다. 첫 번째는 직장에서의 지위 또는 관계 등의 우위를 이용할 것이라고 해서 우위성이 있고요. 두 번째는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야 한다 라는 거고, 세 번째는 그러한 행위로 인해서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거나 근무 환경을 악화시켰어야 한다 라는 세 가지 요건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우위성이라는 건 말 그대로 우리가 뭐 쉽게 알 수 있는 거죠. 피해자가 저항 또는 거절하기 어려운 개연성이 높은 상태가 인정되어야 한다 라는 거고요. 행위자가 이러한 우위성을 이용하여 행위를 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인 우위가 지위의 우위성이죠. 어, 회사 내 직급이라든지 직위 체계상의 상위에 있는 경우, 뭐 부장님이 일반 사원을 괴롭혔어요. 뭐 과장님이 괴롭혔어요. 대리를 괴롭혔어요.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우위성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관계의 우위성도 있습니다. 반드시 직장의 괴롭힘이 상하관계에 의해서 일어난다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관계의 우위성도 있는데요. 근속연수의 차이, 아니면 연령의 차이, 학벌의 차이, 그 다음에 개인 대 집단이라는 수적, 수적 측면에서의 차이, 우위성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따돌림 같은 것들이 이런 경우에 해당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을 것인데요. 사실 이게 직장 내 괴롭힘 인지 여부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가장 쟁점이 되는 사항이기도 하고, 어, 특별하게 이거를 판단하는 데 어떠한 기준이 명확하게 있지는 않습니다. 노동부에서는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은 것을 인정된다 라고 하는 요건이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행위가 사회 통념에 비춰볼 때 업무상 필요성이 인정되지 않거나, 자, 업무상 필요성이 인정된다고 하더라도 행위의 양태가 사회 통념에 비춰 상당하지 않을 때 라고 지금 명시를 하고 있는데요. 어, 대표적인 예시로 폭행, 폭언, 욕설, 험담, 집단 따돌림, 뭐 배, 업무 배제 이런 것들은 어, 행위 양태가 사회 통념에 있어서 적절하지 않다, 상당하지 않다라고 보는 거고요. 이외에도 뭐 예전에도 티비에 많이 나왔죠. 뭐 어디 무슨 시골에 무슨 회사에서 옆에서 풀 뽑기를 시켰다, 옥수수 따와라고 했다, 이런 사적 용무 지시, 그다음에 업무와 무관한 반복, 일을 반복하게서 지시를 한다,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업무상 필요성이 인정되지 않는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예시로 들고 있고요. 다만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고용노동부 매뉴얼을 보면 어떤 예시가 있냐 하면은 어, 디자이너 분께서 이제 계속 디자이너를 하다가 상사분께서 계속 수정 요구를 하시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 수정 요구가 너무 과도해서 직장 내 괴롭힘이다라고 신고를 하신 경우가 있고, 그, 그것에 대해서 고용노동부는 어, 수정 요구를 많이 한 건 맞는데 이거는 업무상 필요한 행위였다. 너가 좀 불편하고 불만이 느꼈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러한 것들은 업무상 필요한 행위이기 때문에 직장 내 괴롭힘이 아니야 라고 해서 사-, 고용노동부 매뉴얼에 나와 있는 사례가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어, 내가 좀 직원께서 업무상 지시에 좀 불, 불만과 좀 불편함을 느꼈다라고 해서 무조건 직장 내 괴롭힘이고 사회통념을 벗어났다고 보지는 않는다라는 사실은 좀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요건으로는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거나 근무 환경을 악화시키는 행위인데요. 이건 말 그대로 우리 이제 근로자가 나의 능력을 발휘하는데 굉장한 지장을 받았다라는 건데요. 대표적으로 우리 예전에 어, 이러면 나이가 좀 나오는데 아이엠에프 시절에 뉴스 보면은 뭐 책상을 화장실 앞에 갖다 뒀다, 뭐 벽 보고 근무하게 하라고 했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사실상 이제 근무 환경을 매우 악화시킨 행위라고 할 수 있죠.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행위자가 의도하지 않았더라도 그러한 행위로 인해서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느꼈거나 근무 환경이 나빠졌다, 이런 것들도 요 세 번째 요건에 해당한다라고 봅니다. 자, 이러한 세 가지 요건에 다 충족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되는데, 거기에 플러스 법원에서 이제 내려, 법원이나 노동부에서 보여주는 이제 판단의 기준을 보면은요, 종합해서 당사자와의 관계, 그러니까 피해자와 행위자, 가해자와의 관계라든지 그러한 행위가 이루어진 장소, 그다음에 그때의 상황, 그다음에 행위에 대해서 피해자가 명시적 또는 추상적으로 어떻게 반응했는지, 이러한 행위의 내용이 무엇인지, 그다음에 행위가 일회적인지 단기적인지, 이런 것들을 모두 종합해서 판단을 하며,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은 객관적으로 피해자와 같은 처지에 있는 일반인이 일반적이고도 평균적인 사람들도 똑같이 어, 고통을 느꼈을 것 같다, 괴로웠을 것 같다라는 점이 인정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 이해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